네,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칠월 팔일 수요일 한절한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이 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시절에 어, 아둘람이나 엔게디 굴에 숨어서 지은 시가 아닐까, 그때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가 아닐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요, 성경을 통해서 얼추 계산해 보면 무려 십 년 이상 사울을 피해 광야로 또 이방 나라로 그렇게 도망 다닌 것으로 우리가 아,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이 십 년이지 다윗은 사실 이스라엘 민족의 영웅이자 아, 애국자입니다. 그런데 억울하게도 그렇게 십 년 동안 도망 다녀 했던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저는 오늘 시편을 통해서 그 다윗의 심정을 좀 읽어낼 수 있었고 또 저 자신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 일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저는 이 일 절의 다윗의 고백이 제 마음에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소리내어 소리내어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소리내어 소리내어 이 반복한 표현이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동안 다윗은 하나님께 소리내어 기도할 수 없을 만큼 숨을 죽이며 숨막히며 생과 사이의 그 긴박함 속에 살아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그의 삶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원통하고 억울한데 하나님께 마음껏 소리내어 부르짖지 못하고 또 울며 기도하지 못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힘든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제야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께 소리내어 그 원통함을, 그 아픔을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그의 마음이 어떤지 알 수 있는 표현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한다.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원통함을 다 쏟아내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 내어놓지 못했던 그 우환과 원통과 속상함을 하나님 앞에 이제 부르짖으며 쏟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굴 속에서요.
그렇게 하나님께 그의 속에 있는 것들을 다 한참을 토해내고 쏟아낸 후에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바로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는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였나이다. 아멘. 한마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 이제 저 좀 보세요. 저 좀 살펴보세요. 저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구도 내 처지를 알아주는 이가 없고 언제 어디서 하룻밤이라도 편히 발 뻗고 쉴 수 있는, 잠을 청할 수 있는 거처도 없고 피할 곳도 없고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없고 없고 없나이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울부짖으며 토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아주 철저하리만큼 고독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고립무원의 상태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굴에 들어가 숨어 있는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우리 인생의 굴 속에 어쩔 수 없이 수, 숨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재정적으로, 관계적으로, 상황적으로, 건강으로 모든 상황이 그저 나 혼자만 감당해야 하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나의 이 고통과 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돌보는 이가 없는 그런 철저한 고립의 상태, 고독한 상태에 그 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그때가 내가 소리를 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사방이 막힌 듯한 그 굴 속에서 하나님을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 상황에 닥치면 생각처럼 그게 쉽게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인생의 굴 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나 자신, 그리고 나의 남편, 나의 배우자, 나의 부모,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고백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원통함과 원함과 나의 속상함을 토로하고 소리내어서 주님께 울부짖던, 쏟아내던 그 다윗은 오 절부터 다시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오 절 말씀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아멘.
주님, 지금 내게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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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철저히 의지하리, 내 편이 되어주리 아무도 없지만, 그렇지만 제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만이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나의 분깃이 되어주십니다. 여러분, 혹시 다윗과 같은 상황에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주변에 다윗과 같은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없고 없고 없습니다. 철저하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나 혼자입니다. 아무에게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저 동굴 밖에는 사울의 군사들이 여전히 나를 죽이려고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상황을 알아주십니다. 저 동굴 밖에 진치고 있는 사울의 군사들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께 소리를 내어 아픔을 토로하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그 어두운 동굴 가운데, 사방이 막힌 듯한 동굴 가운데 함께 하심을, 다윗이 그 굴 속에서 누렸던 절대적인 평안을 여러분도 오늘 하루 누리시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내 원통함과 내 우환과 내 속상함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나의 편, 나의 피난처, 나의 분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어두운 동굴 속에서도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노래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어두운 동굴 속에 갇혀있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 또 공동체의 지체들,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어서 그들에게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내일 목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